여야의 세월호 특별법 협상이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백육십칠 일 만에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. 여야 원내대표는 오전 열한 시부터 국회 운영위원장실에서 일곱 시간이 넘는 협상을 벌인 끝에 절충안을 마련했습니다. 합의 내용을 보면 먼저 네 명의 특별검사 후보군은 여야 합의로 추천하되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할 수 없는 인사는 배제하기로 했습니다. 쟁점이 되었던 특검 후보 추천에 유가족이 참여할 것인지 아닌지는 차후 더 논의하기로 했습니다.
유가족들이 만족할 수 있는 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또 세월호 특별법을 만들어가고 진상규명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고.
아직도 많은 현안이 있고 또 조문화 작업이 필요하고 또 그 특별조사위원회 구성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세월호 특별법이 그렇게 간단한 법이 아닙니다. 아직도 또 새로 협의를 해서 진행해야 될 수많은 쟁점이 남아 있습니다.
협상 타결로 꽉 막혀있던 정국도 풀리게 됐습니다. 오후 두 시 예정이었다가 연기된 본회의는 협상 타결과 함께 새정치민주연합이 등원을 결정하면서 저녁 일곱 시 반에 개회됐습니다. 본회의에서는 백오십 일 넘게 계류되어 있던 법안 등 구십 개의 민생 법안이 일괄 처리됐습니다. 다음 달 칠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는 국정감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